네, 우리 지난주 부활절 찬양제로 예, 노량진교회에서 우리 할렐루야 찬양대가 참가하여서 예, 열심히 찬양을 했고 또 찬양을 아주 잘했어요. 그래서 막 아까 조금 전에 들었는데 소문났다 그래요. 예, 우리 교회는 예, 일체 용병을 쓰지 않고 순수 우리 교인만으로 예, 찬양을 너무 잘했다고. 예, 물어보니까 다른 교회들은 뭐 전공자들도 많이 불러오고 막 전문가들 엄청 세워서 했다던데 우리 교회는 순수한 우리 교인들로 찬양을 잘했다. 소문이 자자하다라고 합니다. 예, 제가 그때 가서 열심히 응원했는데 보니까 얼굴들이 얼마나 다 환한지요. 예, 빛이 나더라고요. 너무 좋았습니다. 예, 그 모습을 예, 우리 또 사진을 딱 찍어서 예, 찬양대 단체 카톡방에 딱 올렸더니 예, 찬양 끝나고 순서 끝나서 자기 자리에 돌아와서 다 사진을 열어보는데 제가 뒤에 앉아서 유심히 살펴봤더니 다 똑같이 하더라고요. 똑같이 뭘 어떻게 했을까요? 제일 먼저 자기 얼굴, 예, 자기 얼굴 확대해서 얼마나 이쁘게 나왔나. 예, 다 한 명도 예외 없어요. 다 똑같이 자기 얼굴. 예, 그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그게 맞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남의 얼굴이 뭐 중요합니까? 내 얼굴이 일단 잘 나오는 거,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모든 사람이 이렇게 자기 얼굴에 다 신경을 써요. 뭐 다른 모든 신체 부위도 잘 가꾸시지만 특히 얼굴에 각별하게 신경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말 그대로 얼굴은 얼굴이기 때문에, 나를 대표하는 얼굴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어디를 가나 내 얼굴이 환하고 이쁘게 나온다라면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이천이 년 월드컵 직후에 우리나라 축구 선수들의 인기가 하늘을 치솟을 정도였습니다. 기억나시죠? 근데 그때 그 중에서도 안정환 선수의 인기가 정말 대단했습니다. 당시 최고의 꽃미남 운동선수였고 너무 잘생겨서 화장품 광고 모델로도 많이 나왔습니다. 월드컵이 끝나고 안정환 선수가 군복무를 위해서 기초 군사교육을 받으러 훈련소에 입소를 했을 때, 그때 제가 아는 목사님이 그 군부대에 위문을 갔었다 그래요. 근데 갔다가 안정환 선수를 보고 온 얘기를 저에게 소감을 들려주는데 이랬습니다. 수백 명의 훈련병들이 똑같은 옷을 입고 똑같은 머리 스타일을 하고 똑같이 얼굴이 엄해져서 소복이 강당에 딱 앉아 있는데, 그런데 저기 한가운데 얼굴 환한 사람이 보이더라는 거예요.
아니, 누가 저렇게 자체 발광인가, 얼굴이 환한가 싶어서 유심히 쳐다봤더니 그게 안정환 선수더라 라는 그런 얘기를 들려주더라고요. 뭐 지금은 아저씨가 됐지만 예, 그때는 최고의 꽃미남으로 어디서든 눈에 확 들어오는 미모였더라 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아, 우리가 이런 탁월한 외모로 어디 가서도 눈에 확 띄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죠? 어, 그렇게 잘생기고 보고 싶습니다만, 예, 그게 다 그렇진 않죠. 우리가 그렇게 탁월한 외모로 눈에 확 띄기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주님을 믿는 삶 가운데에서, 우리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삶 가운데에서 우리 얼굴빛이 천사처럼 환하게 빛날 수 있습니다. 우리 지난주 묵상한 말씀 생각나십니까? 지난주 제가 전한 말씀 마지막 부분이 이거예요. 재판정에 선 스데반의, 스데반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지난주에 그렇게 끝났습니다. 최초의 안수 집사 중 가장 훌륭하고 영향력 있던 스데반 집사가 복음을 전하다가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체포당했습니다. 거짓 증언으로 참소당하여 재판정에 서게 됐는데, 그런데 그 어려운 재판정 자리에서의 그 스데반 집사의 얼굴이 하늘의 천사처럼 환하더라. 바로 그런 얘기예요. 여러분, 그 비결이 뭘까요? 뭐 스킨 하나 바꿨을 뿐일까요? 뭐 화장 잘하면 그렇게 될까요? 뭐 화장을 우리 보통 그렇게 합니다. 화장을 잘해서 우리 얼굴빛을 바꾸는, 예, 그런 것들 많이 하죠. 화장을 아주 진하게 하면 화장이 아니라 분장이라고 합니다. 예, 분장. 근데 분장보다 더 심하게 화장을 하면 변장이라고 합니다. 예, 정말 그렇게 돼요. 화장을 떡칠해서 얼굴빛을 바꾸고자 하는 시도인데, 그러나 아무리 분장, 변장 수준의 화장을 한다 해도 다 얼굴이 천사처럼 되지는 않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우리의 얼굴은 우리 존재의 전광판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얼굴이 나의 전광판이에요. 내 속에 들어있는 내면의 영혼과 정신과 그 모든 생각들, 가치관들이 전광판처럼 다 드러내 보여주는 곳, 얼굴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얼굴을 잘 들여다보면 대충 그 사람이 어떤 분인지 알 수 있어요. 그 사람의 건강 상태도 대충 읽을 수가 있고, 심리 상태가 어떤지도 알 수가 있고, 뭘 생각하는지, 가치관이 뭔지 대략 알아볼 수 있습니다. 전광판이 계속 어둡게 도배되는 분도 있고요, 아주 밝고 환하게 반짝반짝 빛이 나는 그런 얼굴도 있습니다.
그래서 스데반의 얼굴이 천사처럼 환했다라는 것은 그때 스데반 집사의 영혼이 아주 한없이 맑고 깨끗했다. 바로 그런 얘기입니다. 아무 잘못한 것도 부끄러워할 일도 없어요. 오로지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잘 감당하다가 그 자리에 세워진 것뿐입니다. 그러니 그 마음 깊은 곳에 세상이 줄 수 없는 깊은 평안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거기에서도 그런 얼굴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 빛나는 얼굴로 법정에서 스데반이 설교를 합니다. 스데반을 고발한 가장 큰 이유가 성전 모독이었어요. 예수님이 성전을 헐어버릴 것이다 라고 스데반이 설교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유대인들에게 엄청난 성전 모독에 해당하기 때문에 대제사장이 이것부터 따져 물었습니다. 정말 그렇게 말했냐? 이 말이 사실이냐? 따져 물었습니다. 그때에 그에 대한 답변으로 스데반 집사님이 아주 설교를 길게 합니다. 사도행전 칠 장 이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가 다 스데반 집사의 설교예요. 법정에서 이 설교를 길게 하는데 그 내용에 보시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 같은 족장 시대의 사람들부터 시작해서 요셉, 모세, 아론, 여호수아, 다윗, 솔로몬 아주 중요한 신앙의 선조들을 다 언급하는, 이걸 대하 설교라고 할 수 있어요. 대하 소설처럼 장황한 역사적인 일들을 설교합니다. 오늘은 아브라함부터 요셉까지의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부터 요셉이면 누구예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입니다. 우리 지난 성경 공부할 때 제가 그렇게 알려드렸어요. 이렇게 기억하시면 기억하기 참 좋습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아이야요. 다시 한번 아이야요. 오늘 아이야요 합니다. 아이야요가 뭐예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예, 이분들 다 창세기에 나오는 믿음의 조상들, 유대인들과 우리 기독교인들이 다 한결같이 존경하는 믿음의 선배들, 바로 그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스데반 집사님이 환한 얼굴로 설교를 하는데 그가 소개하는 이 믿음의 조상들도 한결같이 환하게 빛나는 얼굴의 소유자들입니다. 자, 그 첫 번째가 누구일까요? 아브라함입니다. 가장 먼저 아브라함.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제일 먼저 부르셨어요.
그 일이 대략 지금으로부터 사천 년 전 까마득한 옛날 일입니다. 아브라함의 고향은 우상 숭배로 만연하던 메소포타미아 갈대아 우르라는 땅이었어요. 그런 곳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내시는데 두 번에 걸쳐서 불러내십니다. 갈대아 땅에서 중도에 해당하는 하란 땅으로 먼저 불러내셨고, 또 하란에서 아버지 데라가 죽었을 때의 최종 목적지인 가나안 땅으로 불러내셨습니다. 그 당시 자기가 몸담고 살던 땅, 고향과 친척과 아비집을 떠난다라는 것은 엄청난 모험이었어요. 안전을 보장받을 수 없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낯선 곳에 가면 텃세, 텃세 때문에 힘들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이 텃세 수준이 아니었어요. 완전히 사람이 죽을 수 있는 그런 수준인 거예요. 낯선 이민족의 땅에 갔을 때에 그곳 사람들, 원주민들로부터 지독한 텃세에 목숨마저 위험할 수 있던 그런, 그런 시절이었어요. 게다가 하나님이 미리 다 보여주신 땅으로 가라 하신 게 그것도 아닙니다. 뭐 미리 다 청사진을 보여주시고 여기가 좋으니까 이리로 가, 이렇게 하면 뭔가 좀 마음이 시원할 텐데, 명확할 텐데 그것도 아닙니다. 삼 절에 보시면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무슨 말이에요? 보인 땅이 아니라 보일 땅이라는 거예요. 아직 아무것도 안 보여줬어요. 어딘지도 몰라요. 일단 네가 출발하면 앞으로 차차 보게 될 땅인데 그리 가라. 여러분, 이거보다 더 불확실한 얘기가 어디 있어요? 이런 불확실함을 믿고 어떻게 떠날 수 있겠습니까? 이 참으로 아브라함의 순종이 놀랍다라는 얘기를 제가 지금 드리는 거예요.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 부르심에 응답했습니다. 과감하게 떠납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이 여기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그렇게 하실 수 있도록 그 마음속에 믿음을 넣어주신 거예요. 그러니 불안하고 확실치도 않고 초조하고 나약한 모습도 많지만 그래도 하나님과 함께 출발하여 여정을 떠납니다. 이때부터 아브라함의 얼굴에도 빛이 나기 시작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신앙의 세계, 영적인 세계에서는 이런 과감한 떠남과 결별이 꼭 필요합니다. 떠남과 결별. 이런 것 전혀 없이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우리 하나님이 때로는 그런 요구를 하실 때가 있어요. 과감한 떠남과 결별을 요구하실 때가 간혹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경험 해보셨습니까?
그럴 때 그때가 가장 중요한 순간이에요. 믿음의 결단과 순종이 요구되는 그런 때입니다. 그럴 때에 아브라함처럼 하시면 정말 축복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아직 안 보여주셨지만 앞으로 보여주실 줄 믿고 그렇게 나아갈 때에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의 주현교회의 역사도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오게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옛날에 뭐가 확실했어요? 우리 주현교회의 미래가 어떻게 확실했습니까? 이 여기에 이런 건물 세워질 줄 누가 알았어요? 전혀 볼 수 없었던 일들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아직 보여주지 않았지만 앞으로 보일 땅으로 가라 해서 여기까지 왔으니 우리가 지금 여기까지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왜 아브라함을 부르셨을까요? 아브라함이라는 한 사람에서부터 구원 역사를 시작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부르신 거예요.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선택과 집중을 하신 겁니다. 선택과 집중이라는 말 얼마나 중요한 말입니까? 우리 하나님도 그렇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여기저기에서 마구 산만하게 구원 역사를 벌이시지 않았습니다. 한 사람을 택하시고 한 집안을 택하시고 그리고 점점 더 넓혀가셔요. 한 민족을 택하시고 한 나라를 택하시고 이렇게 차근차근 진행하셔서 결국에는 모든 나라, 모든 민족, 세상 모든 사람들을 천국의 자리에 초청하시고 구원코자 하시는 것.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원대한 구원 계획이셨습니다. 그래서 그 일의 첫 시작을 한 사람, 아브라함에서부터 시작하신 거예요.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에게 많은 약속을 해주십니다. 장차 되어질 일들에 대해서도 많이 알려주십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이 고생할 것이고 애굽에서 사백 년간 종살이하게 될 것이다라는 얘기까지 다 들려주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 하나님은 늘 사람과 함께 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복잡한 율법이나 종교 제도가 전혀 없을 때부터, 화려하고 멋진 성전 건물이 전혀 없을 때부터 우리 하나님은 지극히 작은 이 땅의 사람들과 함께 시작을 하셨어요. 스데반이 지금 성전 모독으로 고발되어서 변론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조상들, 그들의 믿음의 조상들 얘기를 하면서 그 문제에 대해서 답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지는 그겁니다. 우리 하나님이 성전 건물에만 머물러 계신 분이 아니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왜 이런 얘기합니까? 당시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만 머물러 계시는 분인 줄로 잘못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성전 자체를 굉장히 우상시했어요.
이방인들은 성전에 들어오지도 못하게 했고 이방인들의 구원에 대해서는 관심도 전혀 없었습니다. 성전을 자기네만의 전유물처럼 절대시했고, 그래서 누가 조금이라도 성전을 모독한다 싶으면 지체 없이 공격을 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도 성전 모독죄로 기소를 당하셨던 것이고, 지금 스데반도 성전 모독죄로 재판받고 있습니다. 이 재판에서 스데반이 강조하는 중요한 사실은 이겁니다. 성전 건물보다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중요하다. 그리고 둘째로, 종교 형식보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사람이 훨씬 중요하다. 바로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성전 건물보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입니다. 종교 형식보다 부르심에 응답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게 오늘 굉장히 중요한 핵심 주제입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때까지도 성전이라는 건물 자체가 없었어요. 한참 후에 모세의 때가 되어서야 겨우 이동식 성전인 성막이 세워졌습니다. 오래도록 믿음의 조상들은 성전 건물도 없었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서 철석같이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그들의 존재 자체가 거룩한 성전이 되도록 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중심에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약속을 해주셨어요. 하나님이 굳이 우리와 약속 이런 거 안 하셔도 되는 분입니다. 약속이라는 것은 동등한 존재들끼리 하는 약속이지 않습니까? 높고 크신 절대자 하나님이 피조물인 우리를 향해서 그냥 명령하시면 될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눈높이를 한없이 낮추시어서 우리와 약속을 맺어주시는 분입니다. 어떤 약속일까요? 따라해 보겠습니다. 구원에 대한 약속, 영원한 나라에 대한 약속, 이거예요. 구약 성경에서는 주로 약속의 땅, 그래서 땅에 대한 약속으로 표현되지만 이게 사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약속의 상징인 거예요. 구원에 대한 약속, 영원한 나라에 대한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약속을 소홀히 여길 때도 많고 어길 때도 많이 있지만 우리 하나님은 끝까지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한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믿으십니까? 예, 아멘 하셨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약속을 더 꼭 붙들어야 합니다. 약속을 붙들어야 합니다. 믿음의 조상들이 그걸 잘했어요. 하나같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함께 걸었습니다. 그러니 그들의 삶 자체가 성전과 같아지더라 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 예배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거룩한 성전 그 자체로 세워지기를 축원합니다. 성전 건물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어디든 우리가 선 곳이 거룩한 곳이 되어야 돼요. 주의 이름으로 두세 사람이 모인 곳이 어디든 교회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 자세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과 늘 동행할 수 있고 그 약속을 굳게 붙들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처럼 늘 성전에 있고 늘 성전에서 예배하지만 전혀 성전과 상관없는 삶으로 살아가시면 안 됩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믿으시고 그 약속을 꼭 붙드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브라함 다음은 누구죠? 아이, 예, 이삭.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입니다. 이삭은 믿음의 조상들 중에서 제일 오래 산 사람이에요. 장수했어요. 그런데도 이상하게도 이삭에 대한 얘기가 구약 성경에도 별로 많이 안 나오고 신약 성경에도 별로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만 해도 그래요. 팔 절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아 여드레 만에 할례를 행하고, 이게 다예요. 끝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삭은 할 얘기가 별로 없을 정도로 한결같이 하나님 말씀에 잘 순종해서 평탄하게 오래 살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러면 할 말이 별로 없는 거예요. 뭐 더 할 말이 있습니까? 알아서 잘하는데. 알아서 잘한 축복의 사람 이삭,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반면에 야곱 얘기는 성경에 엄청 많이 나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연도 많고 이야기거리가 엄청 많기 때문에, 신문에 날 얘기들이 많기 때문에, 방송 분량이 쏟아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이삭을 정말 좋아합니다. 저와 제 가족의 삶도 이삭처럼 별로 방송 분량 안 나와도 좋으니까 예, 잘 평탄하고 순탄하게 잘 이어갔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삶이 야곱처럼 사연이 많아서 많은 이야기거리로 기록이 되고 방송 분량 엄청 나오면 좋겠습니까?
아니죠. 예, 저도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이리저리 방황하고 하나님 앞에서 뻗대다가 쥐어 터져야 방송 분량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말썽이 많아야 방송 분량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굳이 그럴 필요가 뭐가 있냐라는 얘기. 물론 이런 많은 어려움과 시련들, 사연들을 다 이겨낸 다음에 크게 쓰임받는 사람도 있어요. 하지만 그런 사람은 극소수이고 그런 사람은 많이도 필요 없는 거예요. 굳이 여러분까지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쥐어 터지기 전에 알아서 잘 하시면 얼마나 좋아요. 처음부터 미리 알아서 잘하면 얼마나 축복입니까? 처음부터 하나님 약속 잘 붙들어서 헤매지도 않고 방황하지도 않고 이삭처럼 평안하게 순탄하게 오래오래 잘 사는 삶, 그것도 아주 아름다운 성도의 복입니다. 그런 이삭 같은 삶을 위해서도 여러분 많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옆에 계신 분께 이렇게 얘기해 주겠습니다. 이삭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다음은 누구죠? 이삭의 아들 야곱. 야, 문제적 인간이죠. 예. 이삭의 삶과 너무 달랐어요. 아버지 이삭을 좀 많이 못, 못, 못 받았습니다. 그래서 사연도 많고 얘기거리도 많아서 방송 분량이 엄청 나오는 거예요. 오래도록 험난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이 야곱도 하나님의 약속을 꼭 붙들게 된 줄 믿습니다. 야곱이라는 이름부터가 바뀝니다. 어떻게 바뀌죠? 이스라엘로 바뀝니다. 이름부터 바뀌어요. 이게 정말 중요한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복받기를 간절히 사모하고 끊임없이 기도의 씨름을 이어가던 그 야곱에게 하나님이 만나주시고 그의 그와의 씨름에 져주셔서 야곱에게 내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하라. 이름부터 바꾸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무슨 뜻인지 아시죠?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뭐 진짜 이긴 게 아니라 져주신 거죠. 하지만 그런 인정을 받은 승리의 이름, 얼마나 좋은 이름입니까? 이렇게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이 시작이 된 거예요. 그리고 야곱에게서 난 열두 명의 아들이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기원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힘들고 우중충한 얼굴의 소유자였던 야곱의 얼굴도 환한 얼굴의 소유자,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걸어가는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누구입니까? 요셉이에요. 구 절 이하부터는 요셉 얘기가 나옵니다. 야곱의 아들 요셉 역시 야곱 못지않게 많은 어려움을 당했어요. 뭐, 발단이 뭡니까? 너무 사랑을 많이 받았어. 아버지의 편애를 너무 과도하게 받은 덕분에 형제들의 시기와 질투를 받아서 먼 나라 애굽 땅으로 노예로 팔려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종살이도 눈물겹게 하고 또 억울한 누명을 덮어쓰고 감옥살이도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구 절과 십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구 절과 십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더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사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은총과 지혜를 주심에 바로가 그를 애굽과 자기 온 집의 통치자로 세웠느니라. 아멘. 이게 인생 대역전 아니겠습니까? 반전 아닙니까? 이 요셉이야말로 복덩어리라고 할 수 있어요. 진짜 그 얼굴이 하늘의 천사처럼 빛났던 축복의 사람 요셉입니다. 노예로 팔려간 땅 그 애굽에서 최고 통치자 바로 밑에 총리가 됩니다. 그리고는 자기 민족을 다 살려내는 역할을 도맡아 하게 되죠. 흉년으로 굶주리던 아버지와 가족들을 다 애굽으로 초청합니다. 그렇게 해서 칠십오 명의 이스라엘 가족들이 애굽에 이민을 갈 수 있게 된 것이죠. 그 살기 좋은 땅 애굽, 이집트에서 사백 년을 사는 동안 칠십오 명에 불과하던 이스라엘이 수백만의 큰 민족으로 번성하게 됩니다. 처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 한 사람을 택하셨어요. 한 사람을 택하셨던 하나님이 이렇게 큰 민족으로 일구어서 그 민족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 중심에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든 요셉이 있었어요. 복의 근원, 복덩어리 인생이에요. 여러분, 누구를 복덩어리라고 할까요? 복덩어리라는 것은 나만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을 복덩어리라고 하지 않습니다. 나 때문에 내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이 다 잘 먹고 잘 살게 되는 사람을, 그런 사람을 복덩어리라고 하는 거예요. 요셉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억울한 종살이와 옥살이를 하면서도 절망하지 않았어요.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도 교만하지 않았고 자기를 괴롭혔던 사람들에게 복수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의 성품이 착해서가 결코 아닙니다. 자신의 인생이 자기 혼자만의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아주 깊이 얽혀 있다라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러니 그렇게 산 복덩어리 인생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가 자기와 우리 조상들이 거기서 죽고 세겜으로 옮겨져 아브라함이 세겜 하몰의 자손에게서 은으로 값주고 산 무덤에 장사되니라. 아멘. 무슨 얘기냐 하면 믿음의 조상들의 죽음 이후의 이야기입니다. 공통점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두 약속의 땅에 묻혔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 보시면 야곱은요, 애굽 땅에 가서 이민 가서 거기서 죽었어요. 근데 그 땅에 묻히기를 거부합니다. 유언을 하죠. 약속의 땅, 내 선조의 땅에 묻어달라. 그래서 야곱도 약속의 땅에 묻힙니다. 자, 문제는 요셉이죠. 요셉은 어떻게 됐을까요? 요셉도 유언을 합니다. 요셉은 죽고 나서 미이라 처리를 해서 사백 년을 보존합니다. 그리고는 사백 년 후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할 때 제일 먼저 앞장서서 요셉의 유골이 미라가 앞장서서 약속의 땅으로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게 뭘 말하는 걸까요? 아무리 애굽 땅이 좋고 풍요의 땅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은 아니다라는 강렬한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평생을 약속을 따라 걸었던 사람들은 죽어서도 약속을 향해 계속 걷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오늘의 우리에게도 강렬한 메시지를 줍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땅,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 하나님이 약속하신 영원한 그 하나님 나라 오로지 소망하며 갈망해야 한다. 바로 이 메시지를 우리에게도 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약속을 따라 걸었던 사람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의 이야기를 스데반 집사님의 설교를 통해 잘 들었습니다. 성전 모독죄로 기소, 기소된 스데반 집사가 성전 건물보다 하나님의 구원 약속이 훨씬 중요하고 또 그 부르심에 믿음으로 응답하는 사람이 더 중요하다라고 설교했습니다. 천사처럼 환한 얼굴로 약속을 따라 걸었던 사람들의 그 환한 얼굴들을 소개해 주었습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의 약속을 꼭 붙잡고 그 약속 위에 굳게 서는 자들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약속을 믿어야 돼요. 약속을 안 믿는 사람은 얼굴이 어두울 수밖에 없습니다. 소망이 없기에, 희망이 없기에. 그러나 영원한 약속을 굳게 믿는 사람의 얼굴은 언제나 하늘의 천사처럼 밝게 빛날 줄 믿습니다. 그런 밝고 환한 얼굴로 이 어두운 세상을 밝히시며 살아가시는, 끝까지 약속을 붙잡고 따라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 나라 허락하시고 그 나라의 백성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기 위해 우리를 먼저 찾아주시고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 은혜의 부르심에 잘 응답하여서 하나님의 약속을 꼭 붙들고 끝까지 우리의 믿음의 여정을 걸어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